이거구나.
아, 이거야?
어? 이게 그 소나무구만.
<laughs> 그게 언제 때야, 와.
거진 한 20년?
아, 진짜
23년? 내가 정확히 딱 20살 때.
20대 때. 아, 진짜 오래전에 그 영화 배경지가 됐던 데구나.
그러니까 어쨌든 이 장면에서 그 타임캡슐을 이 나무 이제 밑에다가 이제 묻었었던 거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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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여기 밑에 보면은 쫙 동그란 것들 있지. 이게 전부 다 실제로 타임캡슐인 거야. 여기 이제 놀러 오신 분들이 타임캡슐 묻고 싶으신 분들이 다 여기다 이제 묻어놓은 거지.
야, 아, 그러게 번호가 써 있어.
이 전체가 다. 그치, 그치.
와, 여기 다 있네.
그러니까 우리도 온 김에 그냥 뭐 소나무만 보고 노을만 보고 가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추억 삼아서 타임캡슐 한번 이렇게 묻어보는 건 어떨까?
음, 음, 어. 아, 하나 묻어? 하나 묻고 가?
온 김에 묻고 가는 거.
온 김에? 그럴까? 응. 오, 좋아.
그치? 응.
그래도 여기 지금 너무 멋지니까 인증샷 한번 좀 찍자.
이거 묻어야 되잖아. 그럼 이거를 찍고 오늘 날짜를 쓰고 묻고 이제 몇 년 후에.
응. 어. 응. 어? 아, 이걸 묻을까?
그치, 그치, 그치.
그래, 그래. 하나, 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아, 너무 붙었어. <laughs> 깜짝 놀랐어. 아, 이 여행 막바지가 되니까 지금.
아니, 아니, 마지막이니까 좀 붙자.
소나 배경으로.
자, 내가 좀 붙으면 안 되냐?
하나. <laughs> 응.
<laughs> 보인다. 하나, 둘, 셋.
좋았어. 그러면 이 중에 하나를 타임캡슐에다가 우리가 묻고 가면 되겠다.
응.
여기다가 그래도 사진만 넣는 것보다 우리 이번 여행 이제 뭐 서로에게 해줄 한마디?
응. 응.
한마디씩 딱 적어서 같이 넣자.
이제 한번 넣어볼까, 이거?
그러면은 아까 찍은 사진이랑 너 거랑 내 거랑 해서 같이 여기 넣자.
어. 오케이.
여기다가 이렇게 넣.
오케이. 누나가 될래?
이렇게.
오케이.
됐다.
자, 이제.
됐다.
자, 잘 있어. 찾으러 올게.
안녕.
<laughs> 마지막에 멋진 노을까지 와서 나는 여기가 오늘 제일 딱 인상 깊었어.
여기가.
음.